아닌데. 지금은 9월 9일 새벽 1시 반이고요. 원서 접수 <laughs> 시작합니다.
공주공주합니다. 공주공주. 내가 찍어줄게.
어. 두 명, 두 명.
지금은 고려대 접수 마감 1시간 18분 전이고요. UA에서 빨리 하라고 독촉이 왔어요. 왜 안 하냐. 그래서 제가 지금 근데 고대가 이번 최저 완화가 되면서
정리 좀 해라, 정리 좀.
경쟁률이 좀 많이 높아졌는데
쌤이 뭐래? 그거 했다. 아, 이 선생님 하면은.
제발 붙여주세요. 진짜. 아니 근데 이번에 진짜 최저 완화.
이 정도 해주면 간다.
<laughs> 미쳤단 말이야 진짜.
경쟁률이 너무 높대?
그거는 네 생각이고 너가 생각하는 것보다 19살은 생각보다 나이가 많은 거고 생각보다 지능도 높다면서 네가 열심히 잘 하면은, 아니 네가 원래 하던 만큼 그만큼 하고 더 열심히 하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왜 그렇게 고민을 계속하고 걱정을 계속하고 앞만 보고 달려야지 뒤를 계속 뒤돌아보고.
약간
지금 말이죠. 지금 말이죠. 김가연이 울다가 그래서 어쩌다 보니 학교 됐어요.
재수는 안 하지.
그냥 갈 거임?
나는 어쩔 수 없으면 가. 아, 가려주지, 가려주지.
가져가요.
김명아 지금 원서 쓴다, 나 원서. 원서 쓸 거다.
아, 나 좆됐네 원서 진짜 어떡하냐.
안 썼어요?
하나 남았는데.
야, 너 되게 인싸 전교 어.
야, 나 가버렸다. 왜
아, 넣으라고 빨리. 진짜 넣어. 진짜.
저 세상.
예!
네, 김가연이 3일 전에 그런 말을 했어. 나는 상향으로 쓸 대학이 없다.
아니라고, 아, 그런 말 안 했다고. 이거 헛소리 퍼뜨리지 마세요. 헛소리 퍼뜨리지 마세요. <laughs> 상향 있다고 나도.
상향 쓸 곳이 없다. 이런 말을 했어.
나도 그치. 야, 학교 지원해주세요, 같이. 나도 부산에 지원해줄게.
난 고려대가 더 잘 어울린다 생각해.
어.
네가 쓰는 데가 최저
니 일지망 외치셈 지금.
일지망 건대.
야, 일지망 외쳐.
너무 많아.
<laughs> 일지망이 많다고?
서울대 단국대 가천대. 뭐라고?
시험 D-1일이에요. 독서실에 지금 저 혼자 있어요. 너무 힘들어요. 벽치기거든요. 솔직히 벽치기 할 것 같긴 한데 벽치기를 중학교 때 이후로 처음 해보거든요. 그래서 너무 오랜만이라 적응이 안 되네요. 지금 너무 많이 했거든요. 하루 동안. 오늘은 시험을 친 날인데 이따만 치고 있어요. <laughs> 길고양이가. And so Sally can wait. She knows it's too late as we walking on by. Her soul sliced away. But don't look back in anger. I heard you say.
제가 이때까지 실무를 풀면서 계속 점검했던 반성들을 읽고 그게 잘 적용됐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요. <laughs> 화이팅!
Oh my gosh!
수능 한 달 남은 기념. 아, 어떡해. 아, 배송지. 야, 배송지 내 걸로 일단 할게. 아니, 근데 내 증명사진이 살짝 얼굴 짧게 나와서 괜찮을 듯?
계좌도 차단할 수 있나? 껄껄.
껄껄하지 말랬지.
껄껄. 허허가 나 껄껄이다.
허.
허허.
껄껄 껄껄. 이거 너무 있잖아.
아, 나 저 쌤 너무 좋아. 성격 되게 좋으셔 좋아 보이시.
아니, 왜냐면은 아니야, 너무 좋아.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이제 수능이 진짜로 17일 남았는데요. 컨디션도 별로 안 좋고 날씨는 너무 춥고요.
제가 그냥 내신도 너무 마음에 안 들고 보고 성적도 마음에 안 들고 몸이 안 좋아서 계속 부정적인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이럴 때는 빨리 자야겠죠? 17일 금방 갈 텐데 화이팅!
그래.
간다. 유빈 눈 감아도 돼.
어.
눌렸어?
아니, 눌렀어. 안녕하세요. 지금은 수능이 며칠 남았지, 고양아? 6일이요. 6일 남았어요. 6일 남았는데
보통 제가 고1 때 생각했을 때는 고1 때 생각했을 때는 저는 진짜 수능 전에 일주일 전에 사람들이 막 눈에 불 켜고 공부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아니라 멘탈 관리가 진짜 중요해요. 공부를 하려고 해도 막 잘 되지 않고 그냥 모의고사를 푸는 게 제일 집중이 잘 되고 모의고사 아니면 솔직히 오답 푸는 게 잡생각 들고 막 친구들한테 야 어떡해 이렇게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그렇게까지 긴장하지 않습니다. 사실 진짜 긴장
긴장을 안 해야 돼. 그래서 저는 지금 거의 부처님이에요. 아니, 규칙이 있어요. 저만의 규칙이 있어서 제 공스타에 친구들 보라고 올렸었는데 뭐 화면 이렇게 그 원칙들을 지키려고 노력 중입니다.
고민거리가 제가 뭐였냐면 제가 너무 점점 욕심을 내기 시작하는 게 저의 가장 큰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국어 성적이 항상 제일 잘 나왔어요. 네, 좀 잘 나온 편이었고 뭐 국어, 영어, 영어도 잘 편이니까 상대평가에서는 국어가 좀 항상 좀 안정적으로 잘 나온 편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실무 쳐도 그때 막 1등급도 많이 나오고 했어서 가을쯤에 갑자기 욕심이 나는 거예요. 100분이 99 이런 거 받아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왜냐면 저는 수학에서는 그렇게 자신이 없어서 국어는 그렇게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해서 점점 시험을 칠 때 막 시간 단축이랑 점수 높이는 거에 계속 집착하게 되는 거예요, 사람이. 근데 그렇게 되니까 진짜 사람이 과유불급인 게 내 레인지가 딱 정해져 있는데 그걸 벗어나서 그 위를 계속 보고 나의 분수에 맞지 않게 생각을 하니까 제 점수가 점점 떨어져서 제가 7월달에 10월 수업을 쳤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수학이 3이 뜬 거예요. 아니 수학은 1 떴는데 국어가 3이 뜬 거예요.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국어의 3등급을 처음 받아보거든요. 그래서 진짜 눈물이 생겼어요. 이게 내 본 게 맞나? 그래가지고 와 진짜 너무 충격을 받고.
아, 깨달았어요. 원인을 막 찾았죠. 저는 그래서 문제 진짜 기출 한번 다 돌리고 아, 뭐가 문제지? 뭐가 문제지? 하면서 오만 생각 다 했었는데 얼마 전에 깨달았어요. <laughs> 그래서 얼마 전에 서바이벌 최종 점검팩 1회를 풀었는데 그때 진짜 가졌던 마음가짐이 가연아, OMR 체크 잘하고 가채점표 되도록이면 써보고 그 다음에 뭐가 못 푸는 문제는 깔끔하게 포기하고 넘기자, 스킵하자, 무조건 찍어 가연아, 너의 감을 믿자 이렇게 하면서 풀었는데 1컷이 85점인 시험이었거든요. 제가 94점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느꼈어요. 아, 역시 시험은 기세고 mind control and 너무 과유불급하지 않은 것. 그래서 진짜 정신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려고. 아니 김가연 쫄지 마. 너 3합 7? 못 맞출 수도 있지. 근데 사실 못 맞춘 적이 한 번도 없긴 하지만 못 맞춘다면은 너가 지금 이렇게 쫄려 할 필요가 있을까? 가연아 쫄지 마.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뭐 너무 그냥 딱 진짜 내 실력만, 내가 평소에 나오던 것만, 진짜 뭐 수능 진짜 대박 사실 내가 최종 맞추면 되니까 뭐 대박 나면 좋긴 하지만은 막 계속 그런 거에 욕심을 계속 내면은 사람이 정신이 좀 혼미해지고 좀 조급해져요. 문제 풀 때도 되게 조급해지거든요. 근데 그러면 오히려 시간이 좀 많이 드는 편이라 가지고 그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깨달았어요. 수능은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지. 저는 그래서 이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이 마음가짐을 수능 잘 쳐볼게요. 짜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작수랑 영어는 제작수. 93점.
오.
네, 짤컷 뭔지 몰라.
그래.
라는 거는 이건 지금 기출을 몇 번 했음에도 불구하고 맞았다는 거는 sad. 제작수 2024년이고요.
아유, 나도 쳐가지고 불안.
아,
아니야, 나 봐버렸어.
<laughs> 뭘요? <laughs> 뭘 보셨?
아.
533. 어?
괜찮은데? 딱 10점 아니야? 그것만 틀린 거 아니야?
어. 딱.
그랬는데?
어. 어. 어.
5점.
90, 어, 야, 이사 수능이?
10 483.
거짓말.
와 진짜 20은 풍계 너무 재수없어. 잠시만. <laughs>
문제 기억이다. 환환기에서 본 거. 근데 이게 이 문제 정답률이 높지가 않았어.
응? 뭔가 잘못됐다. 나중에 해봐야겠다.
수능 전에 이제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무조건.
네?
무조건.
제가 맞출 겁니다.
네, 다 6개.
최저가 몇 종류죠 혹시? 두 종류. 아, 세, 네, 네 종류.
<laughs> 두 종류 두 개나 나온대요. 자, 그러면 네 종류 다 맞추시길 기원드립니다.
3합 7.
네.
맞추겠죠?
네.
3합.
잠시만요.
3합 7.
진짜 지금 상처받는 게 저는 지금 3합 7밖에 없어가지고.
네, 좋네.
뭐라고?
3합 6 있고요.
3합 6.
3합 4 있고요.
3합 4 있고요.
4하고 있어요.
<laughs> 점점 올라가네요.
4하고.
4하고 탐구 하나인가요?
네.
아, 그럼 지구를 맞추시면 되겠네요.
저 지구 아니면 이제 화투를 치는데 화투는 쭉 밀어야 되니까 이거 그거 6등급이 나와가지고. 아니 그 화투가 우리 학교 그 덥시얼 더프 평균 22점인 거야.
니네 우리 학교?
우리 학교. 그래서 딱 봤는데 하, 내가 22점인 거야. 아, 나밖에 안 쳐서? 네, 그냥 내가 평균인 거야. 우리 학교 평균 수능 평균 6등급. 제가 또 공감 능력이 높아가지고 문학을 또 잘 푸는 편입니다.
아, 네.
비문학을 살짝
등교하는데 달이 떠 있어요.
선배님들의 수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김해수상고 파이팅!
근데 그 동생이 저랑 다른 학교를 다니는데 그 동생이 다니는 학교에 제가 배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동생한테 바로 <laughs> 자리 <laughs> 의자 흔들리는 거 다 체크하고 사방에 있는 의자 다 체크해라 한 다음에 그 위치까지 올라가는데 보이는 그 view를 조금 <laughs> 보내라 시뮬레이터하게 해가지고 완전 이제 lucky합니다. 그래서 제가 짝수형일 거라고 저는 제가 중학교 때부터 그 홀짝이 나뉜다는 걸 알고 난 후부터 아, 나는 뭔가 짝수형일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짝수형? 저는 항상 그 짝수를 좋아했어요. <laughs> 짝수를 좋아했고 수능 치고 왔습니다. 결과는 영어도 2, 3은 1, 생명은
나온다 이거 진짜.
나도 같이 갈래.
어?